로보틱스 있나요? 아, 그 서포트 베이 있나요?
화면상 없죠.
없죠.
자, 자원 캠들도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리버, 예.
지난주는.
아, 그러면 박경락 선수 여기 밀어가지 말고요.
엄청난 돌파력인데요.
이게 뭡니까?
와!
깜짝 가디언! 언제 가디언 있었죠?
예.
유저들이 흔히 그 테란이 아, 예, 지금.
뒤로 뺍니다. 임요환 선수 정면 유닛 컨트롤. 자, 좀 더 앞으로 컨트롤 싸움입니다.
아, 컨트롤 싸움이네요.
자, 양 선수 앞으로 뒤로. 자, 탱크 잡았습니다. hydralisk 뒤로 후퇴. 이야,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컨트롤.
예, 지금은 진짜 홍진호 선수가 컨트롤을 너무 잘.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아! 홍진호! 색인데요. 이거 숨겨놨던 가디언이 임요환 선수의 미네랄 멀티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황급히 뒤로 마린.
나오고 있어요.
이거 박태민 선수 너무 좋은데요.
유일한 자원줄이거든요, 이윤열의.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윤열 멀티 지키러 가자 밀죠?
야, 이거는 정말
예, 예. 예, 이 센터가 잘려나가는 거는 팔다리가 날려나가는 정도고, 12시가 밀리는 건 머리가 날리는
12시
네.
거예요.
그러면 죽는 거죠? 자, 다시 또 9시로 이사를 갔고, 자,
보이네요.
이거.
중앙을 또 밀었는데, 그러면 박태민이 그냥 또,
예, 머리 취소.
네.
<laughs> 야, 여기 있네요, 머리.
다시 하나 더 있었죠.
예, 9시 지역에 머리 새로 났어요.
네. 네.
예.
명구 맞으면서 이번에는, 네.
이거 못 막습니다. 저 병력이 어디 있습니까?
자, 뒤쪽, 엄청, 엄청 많은데,
근데